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향하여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뜻을 이룰 수가 없겠죠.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인간은 자신의 지식과 지혜로 인생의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시간을 들이고 땀을 흘리며 열심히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열심을 가지고 산다라고 해서 그 목표가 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물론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를 인도해 주듯이 자녀들은 부모의 인도함과 가르침을 받으며 양육되어지듯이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말씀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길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선하신 목자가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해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물어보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럴 때에 온전한 선하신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미래 일들을 모릅니다. 계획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어제가 되시고 오늘이 되시고 내일 미래가 되신 그 하나님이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모든 일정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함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이루, 이루시는 분은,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